예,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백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저번 시간에는 어, Bucks and breeding 해가지고 염소농장의 번식, 수컷 염소하고 암컷 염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이번 시간은 이제 오하이오 주립대의 농경제학과 염소 매뉴얼의 어, 여덟 번째 장, 여덟 번째 장이고요. 하고자 하는 내용은 kidding입니다. Kidding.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이게 뜻이? 어, kidding 하면은 뭐 염소의 분만, 어, kid 하면은 뭐 새끼 염소를 얘기하는데 뭐 하여튼 염소 분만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크게 뭐 이, 이번 내용은 뭐 어려운 내용은 없고 그림만 봐도 뭐 전체적인 내용이 해석이 되는 부분들이니까 그냥 쉽게 넘어가고 결론 부분을 조금 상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만은 어, 뭐 출산 과정, 염소의 출산 과정 중에 하나인데 그림 팔 다시 일, 이, 팔 다시 삼에 어, 나와 있다는 얘기고요. 이걸 보면은 음, 팔 다시 일이 water bag이 보이고 그 다음에 어, kid comes through the birth canal, 그, 어, 출산 중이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출산이 완성된 겁니다. Water bag은 뭐 물주머니, 양수막, 양수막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birth canal은 뭐 산도, 뭐 출산길, 뭐 이런 이 정도 뭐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염소 출산이 분만이 가장 중요한 소득의 원천이다. 상업 염소 사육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얘기하고, 어, they represent cash crop, 염소 기업의 황금 작물, cash crop으로 얘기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쭉 보시면은 kidding은 뭐 백오십 일간의 임신기간 얘기 있고요. 뭐 크게 관계없고, deworming, 구충하는 방법, 뭐 구충도 저번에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고 개략적으로 넘어가고, kidding, 분만, 분만에 대한 얘기들 조금 있고, 어, 그 다음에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이거 그림표 위치가 잘못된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앞다리가 음, 자궁 쪽으로 향해 있는 정상 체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posterior presentation, 이게 이제 뒷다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불리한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여러 가지 어, 내용들 그림을 보면은 대충 염소 새끼 모양은 어떻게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kidding process 해가지고 분만 과정, 분만 과정에 대해서 stage 일, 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상 출산, 이게 정상 분만, normal birth가 있고, 어, abnormal presentation, 이상 태위, 위치가 잘못되어 있고, 어, 그런 경우, 그 다음에 when to lend assistance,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 도움이 필요하나, 이제 이럴 때, 그럼 how to assist, 어떻게 도와야 되느냐, 어떻게 도와줘야 되느냐 하는 내용들이 있고, when to stop, 언제 멈춰야 하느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태어난 새끼에 대해서 newborn, 새로 태어난 새끼의 영양, 그러니까 영양 섭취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하는 내용들. 뭐 실제로는 어, 실무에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미 염소가 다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해가지고 when to kid and when to wean, 그러니까 어, 언제 분만을 언제 하고 언제 젖, 젖을 떼는가, wean 이유를 하느냐 젖떼기를 하느냐 하는 내용들. 뭐, 그 다음에 비에스, 비씨에스 그러니까 Body Condition Scoring, 그 번식 효율이라고 얘기하고 뭐 신체 충실도 뭐 이렇게 보도 될 것 같고 얼마나 뭐 잘 제대로 된 애냐 아니냐를 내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른 내용보다도 뭐 결론 부분만 가지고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mmary고 어, 표 팔 다시 일 contains a summary of the reproductive characteristics of goats. 그러니까 염소의 번식 특징에 대한 요약, 요약본입니다. 자, 보면은 암컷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male, female, male, 그리고 암컷, 수컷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age of puberty, 그러니까 성 성숙되는 나이, 그러니까 몇 개월령이냐 이제 이런 뜻인데, seven to ten months, 칠 개월에서부터 십 개월간이 이제 age of puberty, 그 임신 가능한 어, 월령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칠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그 다음에 breeding weight. Breeding weight는 이제 이걸 뭐, 음, 뭐 교미 무게 정도, 뭐 번식 무게 정도인데 성축 어른 몸무게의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딱 적당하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estrous cycle은 어, 발정 주기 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length는 길이는 어, 발정 주기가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 보통 이십일 일이라고도 뭐 얘기하는데 그냥 이거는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 사이고, duration은 기간은 어, 지속되는 기간은 어, 시간은 twelve to thirty-six, 그러니까 열두 시간부터 서른여섯 시간, 반나절이나 뭐 한낮, 어, 하루 반나절 정도, 그러니까 그거 지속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사인은 표시되는 것은 이제 꼬리를 흔들거나 mounting, 그 다른 염소인데 이제 올라타거나 bleating, 소리를 지르거나 매 소리를 지르거나 하는 경우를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ovulation은 어, 배란인데 twelve to thirty-six hours from onset of standing, 그러니까 발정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십이에서 삼십육 시간, 뭐 이거 estrous cycle이랑 뭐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두 시간에서부터 서른여섯 시간. 그 다음에 gestation length 해가지고 임신 기간은 어, one forty-six to one fifty-five days, 그러니까 백사십육 일부터 백오십오 일, 통상 우리는 백오십 일이라고 얘기하는데 요 사이로 봅니다. 그러면 이거보다 이전에 태어나면은 뭐 조산이고 뭐 이런 형태가 나타날 수 있고, 예, 그 다음 breeding season은 번식 계절은 어, August to January, 그러니까 팔월부터 일월, 다음 해 일월 달까지인데 seasonal anestrus, anestrus, what is anestrus? Anestrus 네, seasonal, 그 계절적인 anestrus는 비발정, 음, 비발정기인 발정 휴지기. 발정 휴지기는 어, 이월부터 어, July, 칠월까지고 어, 이때는 발정 휴지기고, 그 다음에 buck effect on estrus, 음, 수컷의 영향, 발정에 관한 수컷의 영향은 positive, 긍정적이다. 뭐 그 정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le 염소, 이제 수컷 염소에 대해서는 age of puberty는 어, 성성숙기의 나이, 그러니까 월령은 four to eight months, 그러니까 사 개월부터 팔 개월까지의 성성숙기에 도달을 하고, breeding age, 그 번식 어, 어, 교미 시기는 팔 개월부터 십 개월 사이 정도부터 가능하고, 어, 보통 팔 개월부터 십 개월 사이가 적절하고, breeding season은 뭐 일 년 내내 가능하고, breeding ratio, 그러니까 어, 비율, 암컷 수컷 비율은 수컷 한 마리에 twenty to thirty does, 그러니까 스무 마리부터 서른 마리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참고문헌 있고 있는데, 실제 이번 챕터, 그러니까 어, 쭉 보시면은 팔 장 kidding의 주요 내용들은 제일 밑에 있는 summary 부분만 가지고 뭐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뭐, 뭐 해도 되고, 또 혹시 뭐 다른 뭐 번역 안 되거나 번역을 안 한 부분이 있어 갖고 얘기가 있으면 질문이나 글을 써주시면은 어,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어, 오하 오클라호마 주립대학 농업경제학과 OSU Chapter eight Kidding 염소 분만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